샬롬. 오늘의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묵상 제목은 회개, 근원적 리셋입니다. 우리가 앞선 묵상에서는 리셋의 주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리셋의 중요성은 알겠는데 그 리셋은 누가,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본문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디베료 황제 통치 십오 년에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가랴의 아들 세례 요한에게 임합니다. 요한은 사람들에게 죄사함의 세례를 위해 먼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강조합니다. 무리가 요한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묻자 요한은 옷과 먹을 것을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세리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며 군인은 강탈하지 말며 거짓 고발하지 말며 금녀의 조카라고 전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나타내는 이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세례 요한이 언제 사역을 시작하였는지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당시 열강을 통치하던 지배자는 디베료 황제였습니다. 디베료는 예수 탄생 당시 호적령을 반포했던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의 양아들로서 예수의 십자가 처형 당시 로마를 통치했던 이 대 황제입니다. 유대 총독은 본디오 빌라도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헤롯은 유아 살해 명령을 내렸던 안티파스 이 세의 둘째 아들로서 당시 갈릴리의 분봉왕이었으며 동생 빌립과 루사니아와 함께 유다를 다스렸던 인물입니다. 안나스와 가야바는 이스라엘을 종교적으로 지배했던 세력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인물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이 시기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동이 트기 전 칠흑같이 어두웠던 기간이었습니다. 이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은 암흑기를 뚫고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의 길을 예비했던 복음의 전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함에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된 것입니다. 말씀이 임하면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아도 꿋꿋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각종 정보와 지식이 넘쳐나고 온갖 매체들을 통해 오감을 자극하는 먹을거리, 볼거리 등으로 가득한 시대입니다. 육감을 최대치로 자극하여 영적으로 불감증이 걸리게 만든 이 시대야말로 암흑의 시대가 아닐까요? 각종 소리로 가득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복음은 여러분 귀에 어떻게 들리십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요단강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조상들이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건너야 했던 강이었습니다. 그 강은 지리적으로 팔레스타인에 위치하고 있는 실제 지명이기도 하지만 이생과 영생, 삶과 죽음 사이에 놓인 상징적 명칭이기도 합니다. 즉 모든 인생이 반드시 한 번은 건너야 할 곳입니다. 빈들에서 자란 요한이 말씀이 임하여 이곳 요단강에서 영생에 이르는 의식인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세례는 수세자의 몸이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의식입니다. 죽음에서 새 삶으로 건짐받은 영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한이 행한 것이 바로 이 세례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한 메시지는 세례의 의미, 그리고 세례에 앞서 행해야 할 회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고 그 메시아 예수께서 베푸실 성령 세례와 그 상급 영생이었습니다. 영생에 이르는 첫 걸음이 회개라 하십니다. 회개는 가장 근원적인 영혼의 초기화, 즉 spiritual reset입니다. 회개의 히브리어 슈브는 원상태로 돌아가다를 의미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모세는 신명기에서 너희들이 말씀이 기억나거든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마음이 빼앗겨 포로로 살다가 문득 말씀이 기억나거든 서슴지 말고 말씀으로 돌아와 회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회개의 헬라어 메타노이아는 마음을 바꾸다, 마음을 새롭게 하다를 의미합니다. 마음의 리셋 없이 구원은 없습니다. 죄를 깨달아 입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함받았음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것이 거듭남의 중생입니다. 중생은 회개와 세례로 묶인 영적인 리셋입니다. 회개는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성령으로 씻은 새 마음으로 새 길을 가는 결단을 말합니다.
내 삶의 진정한 리셋을 위해 나의 죄성과 범한 죄를 인식하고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함받았던 나의 마지막 회개는 언제였습니까? 세 번째 묵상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례 요한이 회개와 세례 메시지를 전했을 때 사람들의 관심은 어떻게 했습니다? 요한의 답은 간단합니다. 초기화였습니다. 욕심과 야심을 비우고 나누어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있는 자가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더 가지고 높아지려 하기 때문에 세상은 늘 시끄럽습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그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습니다. 영생에 이르는 길은 이 과정을 뒤집는 것입니다. 욕심으로 잉태한 죄를 토해내고 움켜쥐고 싶은 손을 펴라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요한의 대답은 불행히도 세상 사람들이 절대로 못하는 것입니다. 아니, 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은 요원합니다. 요한의 대답을 적용 불가능한 비현실적인 처방으로 치부해버리고 마음을 접는 한 영생은 없습니다. 신앙생활마저 욕심 충만한 기복신앙이 될 것입니다. 권력과 명예를 은밀히 쫓는 야심 충만한 종교생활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요한은 이들을 독사의 자식이라 했습니다. 움켜쥔 손을 펴지 않는 한 절대 새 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썩을 것을 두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한 썩지 않을 영생을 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꼭 움켜쥐고 있는 주먹손으로 회개 없는 교양으로 영생까지 받으려는 고상한 욕심에 절대 속지 않으십니다. 경건의 모양만 갖춘 선데이 크리스천의 뽀송한 일, 이, 삼 부 예배 참여만으로는 어림없다 하십니다. 교양과 지식 축적을 위한 바이블 스터디도 복음의 메이크업으로 치장한 각종 모임 및 기독교 평생 교육 프로그램까지도 회개가 없이는 모두 주님이 토해내버리시는 역겨운 제물일 뿐입니다. 주님은 우아한 독사의 자식들을 결코 내 새끼로 품지 않으십니다. 죄를 알고 상한 심령이 되어 애통하는 영혼을 내 자식으로 품으십니다. 구원을 포기하면서까지 그토록 꼭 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렇게 가치 있는 것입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암흑의 시기를 뚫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일성은 회개하라 였습니다. 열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의 방부터 바꿔야 합니다. 개혁을 운운하기 전에 내 마음부터 리셋하라 하십니다. 지도자일수록, 리더일수록, 선임일수록, 어른일수록 더 많이 마음을 찢어 내 죄와 부족함을 보라 하십니다.
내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는 지체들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들에게 경의를 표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나는 그저 들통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회개하지 못한 나의 죄를 깨닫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회개의 참 의미를 돌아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참 회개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굳이 나를 드러내어 루저가 될 필요는 없다는 생각에 굳게 닫혀버린 내 마음이 참 열리지 않습니다. 불쌍히 보시고 성령께서 내 마음을 뚫고 오시어 주님께 내 죄를 고백하는 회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행여 빼앗길세라 피와 땀과 눈물로 범벅이 된 꼭 쥔 내 손, 그 손 안에 있는 초라한 것들을 돌아봅니다. 그것들이 정녕 주님의 선물, 영생을 포기하면서까지 움켜쥐어야 할 것들이었는지 이 시간 돌아봅니다. 주님, 문제는 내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오시어 내 마음의 굽은 곳을 펴주시고 높은 곳을 낮추시어 영생 소망의 씨를 뿌릴 수 있는 기경된 옥토로 만들어 주옵소서. 다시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